환호성 들리는 것 같은데.
은호야!
고은호 씨, 인턴 고은호.
아, 환청이었잖아. 집에 가야겠다. 잠깐만. 지금 집에 가도 어차피 별로 못 자는데 그냥 회사로 갈까? 오케이, 결정! 도착! <laughs> 회사에 혼자 있으니까 좋은데. 보고 보장 보고 훗! 아, 하지 마. 아재 개그 좀 하지 마. 고은호 씨, A3 세부 흑백 말고 컬러. 아, 하지 마. 좀 다정하게 얘기해주라.
은호.
은호야!
인턴 고은호.
네. 어우, 쿵빠 쿵쿵빠. 누구세요? 쿵빠 쿵쿵빠. 설마 이거 꿈이에요? 진짜 이거 꿈이에요? 그럼 혹시 음악도 줄 수 있나요? 음악 큐! 어, 진짜 나온다! 뭐야 뭐야, 내 골반 왜 내 맘, 왜 그래? 오 예. 기타! 다음은 베이스! 다음은 내 차례! 쿵빠 쿵쿵빠 쿵빠 쿵쿵빠 주문을 외워보자. 내가 매일 하는 말, 네! 인턴 고은호! 오늘도 들려온다.
고은호 씨, 인턴 고은호.
네! 인턴 고은호! 네! 인턴 고은호! 아니야 아니야, 나는 할 수 있어. 난 천재 고은호. 아자 아자! 가수원도 되고 드러머도 되고 언젠간 터질 거야 숨겨진 폰텐. 화려한 스타 되어 전국 투어 콘서트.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최연소 CEO. 국밥, 국밥 마법의 주문. 램송 지니는 나오지 않지만 국밥, 국밥 뭐든 가능해. 내가 너의 지니가 되어줄게.
하고 싶은 것보다 하기 싫은 게 더 많은 현실. 그래도 살아간다. 사라지지 않는다. 싫으면 싫다고 말해. 왜 꾹 참고 말을 못해. 감정 연기 생겨. 안돼 싫어 싫다고 외쳐. 다이어트 싫어. 안돼 싫어.
점심 메뉴 고민하기 싫어. 주말엔 더 살 거야. 등산 가자. 퇴근 후에 업무 카톡 싫어.
뭐든지 가능해.
마법의 주문. 뭐든지 가능해.
마법의 주문.